크롬 실행하고 우측 상단 점을 통해 설정으로 이동해주세요. 성능을 통해 메모리 절약을 활성화해주세요. 처음에는 균형이 선택되어 있는데 최대로 변경해주세요. 이 변경은 개인의 인터넷 사용 상황에 따라 불편함이 발생할 수 있어요. 메모리 절약을 도와줄 뿐 인터넷 속도의 영향은 미비할 수 있어요. 크롬 실행하고 여러 개의 탭을 열어두고 이용하는 경우 각 탭마다 메모리를 소모하니 탭이 여러 개라면 그만큼 메모리를 소모해요. 메모리 소모가 많다면 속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겠어요? 해당 방법이 인터넷 속도에 영향은 없을 수 있으니 참고만 해주세요. 속도의 영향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으니 컴퓨터 최적화, 인터넷선 등 다양하게 확인이 필요하겠어요.